안녕하십니까. 용산포럼의 송석우입니다. 부방대와 더불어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시민단체 하면은 나라지킴이 고교연합을 꼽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고교연합 박광규 부회장의 정체를 폭로하려고 합니다. 고교연합의 박광규 부회장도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학교를 졸업하고 키스트에 들어가서 대한민국의 과학기술 발전을 인생의 목표로 삼고 살았죠. 중간에 담당하던 업무가 키스트에서 분리되어 새로 생긴 한국산업기술시험원, 약자로 케이티엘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케이티엘로 업무가 이관되었고 박 부회장도 케이티엘의 경영관리본부장으로 재직하다가 정년퇴직했습니다. 평생을 부지런하게 살았던 박 부회장은 주변에서 누가 당신 그 시설관리 전문가니 아파트 관리 업무를 도와달라는 말만 듣고는 덜컥 살고 있던 광명시 아파트의 동대표로 뽑혔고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총무이사를 맡게 되었죠. 그랬으면 그냥 회비나 쓰면서 대충대충 밥이나 같이 먹으러 다니면 될 것을 옳지 못한 일을 그냥 봐넘기지 못하는 뭐 그런 것을 정의감이라고 합니다만 그런 버릇은 버리지 못했습니다. 그 버릇이 어디 가겠습니까? 총무이사를 맡고 나서 살펴보니 관리비가 줄줄 새고 있었습니다. 소독업체는 하지도 않은 소독을 했다고 서류까지 위조했지만 아무 관리 감독도 없이 돈이 나가는 것을 눈뜨고 뻔히 볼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입주자 대표회의에 감사와 협조해서 이 년 동안 부당 청구된 인건비 삼천이백만 원을 환수하고 위조 서류로 과다 청구된 소독비용 삼백만 원도 압류했습니다. 시공사에 대해서도 입주 오 년차 무렵 발생한 시설 하자 비용을 청구하는 등 활동한 지 채 일 년도 되지 않아서 일억 오천만 원을 회수하고 입주자에게 돌려주었습니다. 관리 주체와 경비용, 경비용역업체를 교체하여 삼 년간 이억 오천만 원을 절감하도록 하는 활동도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때까지 무질서하게 관리비를 불법 집행하던 무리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연대해서 박광규 부회장을 동대표에서 해임한 것입니다. 대부분의 입주자들이 그런 문제에는 관심이 없고 이들의 관리 부실도 알 수가 없어서 관리비가 부적절하게 집행되는 생태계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에 혜성같이 나타난 난방열사 김부선 배우가 딱 그런 사례입니다. 이게 이제 몇몇 아파트만 그런 것이 아니고 전국의 거의 모든 아파트 단지들이 부적절하게 관리되는 것으로 보이는데 관심도 없고 내용도 모르다 보니 경비 집행에 동의를 해주는 그런 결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개개 입주자에게는 몇 푼 안 되는 그야말로 푼돈이지만 대한민국 전체적으로는 연간 이십조 원에 달하는 아파트 관리비가 이런 식으로 줄줄 새고 있다는 말입니다. 몇몇 아파트에서는 투명한 아파트를 만들겠다며 동대표로 나서는 올바른 분들이 계시지만 워낙에 기존 관리 주체들이 다수를 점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한두 명의 의로운 동대표 출연만으로는 견고한 카르텔을 깨뜨리기는커녕 오히려 모욕을 당하며 해임되기 일쑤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 카르텔이 단순한 관리비 몇 푼을 그 부당하게 지불하는 데 그치지 않는 것입니다. 몇몇 아파트 단지에서 관리비를 입주자도 모르게 부적절하게 집행하는 이권 카르텔을 형성하고 나라를 좀먹는 각종 활동에 발판 노릇을 한다는 점입니다. 잘은 모르지만 저는 이러한 아파트 단지의 부적절한 관리비 집행 행태가 딱 좌파들의 먹이사슬 생태계 구축과 흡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잘못 생각한 것일까요? 아무튼 박광규 부회장은 동대표에서 해임됐지만 몇몇 마음이 맞는 분들과 함께 전국 아파트 지킴이 연합을 결성하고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뭐 말은 거창하게 전국이라는 명칭을 붙였지만 사실은 전 국민적인 관심을 끌어모으기에는 역부족이라서 아직은 광명시를 중심으로 활동하며 전국적으로 확산시키기 위해서 진력하고 있습니다. 박 부회장은 이 활동은 몇몇 사람이 아무리 노력하더라도 관리비가 부적절하게 집행되는 기존의 카르텔을 깨뜨리기 힘들다. 아파트 단지별로, 단지별로 정의로운 입주자들 여러 명이 팀을 짜서 동대표로 나서야 성공할 수 있으며 한두 개 아파트 단지에 그칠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그 많은 아파트 입주자 모두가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도록 활동해야 한다. 그러면서 전국적인 조직으로 확장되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내 주머니에서 몇만 원의 관리비가 더 나가는 것을 막아낸다는 그런 단순한 활동이 아니라 올바르지 못한 사람들이나 불온한 무리들이 먹이사슬 생태계를 파괴하여 그런 아, 불온한 무리들의 생태계를 파괴해서 아파트 단지를 좀먹는 자들의 서식지를 없애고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일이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뜻있는 모든 정의로운 분들이 귀찮다며 마다하지 말고 어찌 보면 정말 작다고 할 수 있는 내 집 주변의 비리부터 없애야 할 것입니다.
아파트 관리비 부정에 대한 구체적인 사례와 방지 대책, 활동 전개 방안에 대해서는 제이 편, 제삼 편 이렇게 시리즈로 아파트 단지의 먹이사슬 생태계를 파괴하자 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고교연합 박광규 부회장의 정체를 폭로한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